충북 제천과 단양의 경계에 있는 금수산 남쪽, 그리고 충주호 옥순봉과 구담봉 북편에 자리잡고 있는 충주호를 끼고 경관을 자랑하는 암봉산인 가은산을 소개하겠습니다.
해발 백칠십구 시 삼십 분 상촌 휴게소에서부터 가은산 전경이요. 뒤에는 금수산이 있습니다. 아홉 시 삼십 분 출발합니다.
아니 밥은 이제 저 양반이 다 짊어져. 나는 가벼운 것만.
밭을 지나면 바로 심한 경사 육산길로 올라갑니다. 삼십오 도 이상 되는 경사길이에요. 우측으로 있는 바위들인데 물개바위를 찾고 있는 거예요. 물개바위하고 정어바위.
전망바인가? 저게?
아이,
전망바위. 산불 감시 초소.
계속 한 삼십오 도 되는 경사길로 올라.
이, 이 줄을 놔요. 이 줄을 놓으면.
지팽이도 별로 안 좋아요 지금.
금수산 보조.
예. 아이고, 자기도 올라갔는데.
아니 저기 올랐어 진짜 저기.
나는
통증이 나서 나.
바로 올려.
상촌휴게소.
아니 저희
밧줄을 놔야 안 올라가죠?
말이야.
이렇게 봐.
그거 한잔 갔다니까.
해발 삼백이십 미터 지점에서 올라온 데를 되돌아보는 겁니다. 정남향에 있는 저걸 시계바위라고. 앞에 보이는 시계바위가 있다는데 여기 정오를 가리친 해발 삼백육십오 미터 지금 통과하고 있어요. 조그만 로프가 하나 있네. 우측 능선에 있는 바위고 삼백구십오 미터에 있는 물개바위에 와 있습니다. 꼭 물개 입 벌린 것 같아. 꼭 미끄러져 내려갈 것 같은 이 바위는 저 아래 가서 걸렸네. 저렇게 금수산인데 오늘 금수산 전경을 보기가 어렵겠어. 전망대 바위인 듯한데, 예, 지금 여기 사백 한,
아, 이거 붙잡고 내리면 돼. 이거 소나무. 소나무 올라가기 쉬운데 내리기가 좀 어려워.
아, 아래 보니까 저기 감시초소가 있고 그 앞에 바위가 하나 있고 올라갈 능선, 여기가 전망대 바위 아닌가 싶은데 상천 휴게소 쪽으로 뒤돌아본 바위예요. 사백오십 미터 지금 전망대 바위 뒤에 있는 바위인데 여기서 푹 쉬어서 가야 되겠군요.
해도 근데 불락해 내려가서 뭐 하려고 그렇게 있어.
맞아요.
저 구경도 하고 눈요기도 하고 그러지. 아유.
개통한 지 얼마 안 되는 옥순대, 저쪽 멀리 감시초소가 보이고 이리 내려가는 길이에요. 거기 내려가기가 좀 곤란하네. 어려워. 참 바위 예쁘던 저 소나무 좀, 이 바위에 붙은 저 소나무 좀 보세요. 다음은 우리 움막터를 지금 찾고 있는데 사백육십오 봉에서 지금 내려다가 앞에 우리가 올라갈 봉우리를 보는 겁니다. 일부 벌써 저기 올라가 있네.
올라와 계시네.
북편으로 있는 바위들이고 저 앞에 상천리 윗마을이 보이네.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움막바인가?
이게 기와집 바위 나오는데 엄청나게 큰 바위가 이 기와집 바위라는데 이거 올려져 있고, 저 아래는 전망이 좋은 전망대 바위가 있고. 여기가 어디라고?
기와집 바위예요.
아,
곰바위는 여기서 영 점 육 킬로미터.
육백 미터.
에, 올라가 볼까 한번? 이 기와집 바위 올라온 건데 이게 마치 용마루처럼 생겼어. 예, 여기 밑에는 우리가 올라온 바위죠. 저, 저 뒤에 보이는 게 금수산 정.
들립니다. <laughs>
기와집 바위까지 한 시간 반 걸렸어요. 사백구십오 미터.
여기 가는 거 아닌가?
저 가운데로
근데 어떤 집에서 저 동네 얘기해야 되겠다. 할아버지 왜 그래요? 아니 너 어찌가 이거 오줌이 그래 발등을 떨어.
뒤돌아봤어요. 저 여기서부터 내려왔습니다.
이게 밖에 없다네.
아주 둥글둥글한 게 무슨 떡 바위 사이에 아주 틈바구니가 요렇게 나 있네. 야, 그 틈새 바위 있던 걸 지금 뒤돌아와서 본 건데, 음, 재밌게 생겼네. 이 곰바위인 것 같은데, 곰, 곰귀 같은가? 예, 곰 마냥 생겼네. 귀, 어, 귀, 맞대.
아니 이게 모습이 일어나.
전 곰이네.
키가 곰이네. 뒷모습에 천사.
곰바위 뒤에 왔어요.
술도 한 잔, 한 잔씩은 먹는데야.
어, 여기가 지금 갈림길이에요. 정상에 갔다 있다 올 때는 해발 오백 미터 지금 갈림길에서 막 벗어나서 정상으로 가요. 만에 해발 오백칠십오 미터의 가은산 정상에 올라왔었어요. 지금
씨가 일리 가는 게 낫다고 그래서 글리 가는 것보다 일리 가는 모를까 봐. 아, 점심이나 먹고 가자고.
여기서 남쪽 능선을 타고 갑니다. 이게 남쪽 능선이에요. 지금. 그래서 지금 노송군락지 여기 능선 갈림길에 와 있어요. 지금 암릉지대로 하산하는 길인데, 이 하산 도중에 나오는 암릉지대 옥순교 쪽으로 유람선이 충주호를 지금 오고 있어요. 장애나루터에서 그 호수 건너 계곡 골목에 들어와 있는 독립가옥이에요. 장애나루터. 틈새 바위로 또 내려가야 되네.
이게 당연한
아, 이 천연분재 한번 보세요.
여기가 하산길.
앞에 얹힌 바위가 있죠. 이 바위 밑으로 지나갑니다.
하산길에서 바라본 북쪽으로 올라온 그 능선길이에요. 경사가 좀 계속 심해요. 암릉 쪽으로. 경사는 계속 있어요. 삼백십오 봉이 오니까 삼갈래 갈림길이 있어요. 능선. 자, 우리 지금 하산하는 봉우리예요. 삼백오십오 미터 오니까 성터가 하나 나오네. 사백삼십 미터에 지금 둥지봉이 올라와 있는데 우리가 원 개념도에서 조금 벗어났어요.
돌아보면 가은산 정상과 그 뒤로 금수산 줄기에 있는 안테나가 서 있는 팔백이 봉이 보이네요. 팔백이 봉과 가은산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두이봉 서쪽으로 있는 그 암봉인데 우리는 저쪽으로 안 가고 그쪽 반대 방향으로 지금
아니, 이것 보세요. 뱀이 소나무로 피해주고 있네.
아주 내려가기가 험한 경사가 굉장히 심해요. 삼백사십오 봉 지금 앞으로 동북쪽으로 뻗은 능선이고, 옥순봉 저기 유람선이 한 채 떠 있어요. 그리고 아, 지금 여기는
옥순봉, 여기 옥순봉.
어이, 호랑이가 입을 벌렸네. 피해.
아니 내가 굉장히 힘들어요.
옥순대 그 옥순봉이에요.
동쪽으로 강우에는 중앙고속국도의 단양대교가 보이네.
유람선에 지금 마당바위라는 소개가 나왔고 유람선이 떠가고요. 그다음에 이거 아마 마당바위. 지금 우리가 막 내려온 바위예요. 이거 지금 하산길에 충주호를 봅니다.
맛있다.
옥순대교 쪽으로 있는 바위인데 날름 올라 앉아 있네.
바로 밑에 나오는 계곡을 건너서 다음에 올라갈 새바위가 능선에 보이네요. 동남쪽으로는 장회나루 건너편에 제비봉이 보이고, 그리고 그 우측 서남쪽으로는 충주호 건너에 단양 팔경인 구담봉과 옥순봉이 보이죠.
지금 막 내려온 바위예요. 저기서 내려왔습니다. 응. 이 마당바위에 지금 왔어요. 청풍대교 문화재단지 있는 쪽이고 저기 도다, 구담봉에서부터 지금 우리가 내려왔던 그 능선 남쪽으로 뻗은 암릉이에요.
예, 저건 우리가 지금 내려온 바위입니다. 그래요? 이 바위 사이로 내려왔어요. 대단한 바위네. 양쪽으로 두 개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벼락을 맞아 이렇게 갈라졌다는데.
한 삼십 미터는 좋게 될 만한 그런 바위 두 개가 이렇게 틈을 이루고 있네. 북쪽 충주 북쪽 그 강변을 따라서 쭉 백육십 코스로 오다가 올라가네. 새바위. 지금 새바위 쪽으로 달라붙어서 올라가고 있어요. 이백삼십 미터 지점에 지금 통과하고 있어요. 이백삼십 미터 지점 있는. 글쎄 이게 새가 날아가는 형상이 새바위인가 본데, 새끼새하고 아주 새 두 마리가 앉아있는 것 같아. 새바위. 자, 우리가 갈 앞에 보이는 능선이요. 뒤돌아봤어요. 저 마당바위에서 저 여기 지금 앞에 보이는 게 마당바위 가운데 여기서 저 앞에 강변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새바위로 올라오는 게 새바위 밑을 지금 통과합니다. 에, 새바위 앞에 있는 우리가 갈 암릉이요. 새바위와 저 앞에 병풍바위인가 절벽바위인가
마지막 봉우리인 이백팔십팔 봉에 올라왔습니다.
가은산 쪽으로 있는 그 바위, 여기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봉우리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옥순봉이요. 백구십 미터의 마지막 봉에서 본 옥순봉과
뒤로 보이는 건 제비봉 끝단이에요. 도로가.
백오십 미터에 있는 옥순대교 옆 주차장에 왔어요. 옥순봉.